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컨트롤 흑마법사 덱인데요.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안정적이고 뭐 어떤 덱을 만나도 괜찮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흑마에 대한 좀 기본 지식만 있으시면은 잘 돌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감시자만 들고 갈게요. <clears throat> 용광로 좋다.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컨흑마가 다시 대세라길래 아, 요그샤론이 왜 있나 했어? 저 재련을 해놓을게요.
악어인 축제로.
재련을 해놓는 게 맞는 것 같아. 드로우 안 하길 잘했다. 나 덱 무거운데. 이걸 쓴다고?
너는 다가오지 마라.
자, 빡세게 갑니다. 봐주지 않아요? 이거 파멸야수 좋은데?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이거 안 터지려면, 아, 터지네, 뭐래도. 터뜨리긴 싫어서. 터지기엔 너무 좋은 카드가 많아, 내가.
아니 뭐지? 갑자기 플레이가 멈춤. 아, 덤불. 아, 이거 조개 쓰나?
소리 끝까지 키워!
용광로 좋네. 나름 안 터지게 잘 조절 중? 이 정도면? 아, 조개 나왔다.
오, 카드가 너무 많아.
아, 달계라스 탄 거 진짜 화나네.
이렇게 하면.
그 시끄러운 소리 줄여.
이거 되면 끝 아니야? 스피커 발분쇄자 내면 얘 할 수 있는 거 없는 거 아니에요? 발을 분쇄해버리면 네가 뭐 할 수 있는데? 네가 카드만 터뜨릴 줄 알지. 응? 이거 좋은데?
종말이 다가온다.
이거 어쩔 건데. 종말 다가온다 하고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나의 패배 인정한다.
야, 이거 한 건 했다. 밟은 세자 한 건 했다.
야생의 부름이 들리는군.
<laughs> 겨울 할아버지가 지켜보고 있단 걸 잊지 마.
시장을 들고 갈까? 다 바꿔올게요. 초반에 좋은 카드가 없다. 견학안내자, 방어구상인 이런 게 좋거든. 개인적으로는 견학안내자를 제일 선호해요. 1턴에.
살아있는 자들은 다양하게 흘리고 다닌다니까.
1턴부터 영능을 쓸 수가 있어서.
관광하러 오셨소?
이러고 촉수 내고 용광로 내고 차분하게 하나씩 내면 되죠. 벌써부터 시작됐구만. 야랄온이구만.
관광 끝.
빵. 어! 아, 기계 없잖아 근데. 저 짜증나는 카드긴 한데 기계 없으면 괜찮아요. 천신의 사격. 저걸 쓰네. 살게 좋고.
관광 끝.
다음 턴에 아누비사스 나가면서 용광로에 발라가지고 지울게요. 필드 좀. 아, 미친. 게임이.
더는 다가오지 마라.
와, 게임이 이게 맞아?
뾰족한 화살, 그보다 더 예리한 조준.
3뎀 4뎀으로 교환하고 명치 명치. 아, 미쳤네. 이거 안 쳐맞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나는. 일단 한번 쳐맞고 나면 되돌릴 수가 없어.
더는 다가오지 마라.
새 거나 마찬가지라고.
최대한 버텨볼게요.
아, 모독 같은 거 나오면 얼마나 좋으려나. 모독, 모독. 좋네 이거.
건드리면 사는 거야.
이렇게 하고 하면은 거의 다 잡죠. 캬, 야미. 이게 깐추롤 흑마거든. 막는 거 하나는 기가 막혀용.
뾰족한 화살, 그보다 더 예리한 조준.
별로 없잖아 손페이지. 아, 창조된 화살이 있어서 또 드로우가 마르지 않는다. 진짜 만화에서만 볼 법한 전개네? 그렇지. 또 2호에 들어가시겠지? 역시 역시. 믿고 있었다고? 믿고 있었다고 그냥. 갖고 와. 다음 선에 살기라스 내버려. 이거 안 해야겠다. 이거 그거 같아. 이거 뭐지? 숨은 의미 같아. 숨은 의미. 도발이다잉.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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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